안녕하세요. 문자 그대로 생생한 방송 리액츄 진행을 맡은 사회비평가 박권일입니다. 리액츄는 문학, 인문, 사회 등의 콘텐츠를 소개하고 이에 따른 이슈를 다양한 관점에서 얘기 나눠보는 채널입니다. 오늘도 함께 리액츄를 진행할 멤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문학평론가 심진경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문학평론가 박인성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소설가 배상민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 팔월에 어, 문재인 대통령께서 청와대 전 직원에게 책 한 권을 선물해서 굉장히 큰 화제가 됐었습니다. 임홍택 씨가 쓴 구십 년생이 온다라는 책입니다. 정식 제목은 간단함, 병맛, 솔직함으로 기업의 흥망성쇠를 좌우하는 구십 년생이 온다입니다. 요즘 같은 출판 빙하기에 아마 해당 출판사에서는 로또에 당첨된 것 같은 그런 심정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오늘은 이 구십 년생이 온다라는 책을 놓고 같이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을 읽고 좋았던 선생님들은 적극적으로 옹호를 해주시고 별로였던 분들은 대차게 좀 비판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과연 이 책을 어떻게들 읽으셨을지 궁금합니다. 어, 사회자로서 먼저 제 의견을 많이 말하진 않을, 않, 않을 텐데 좀 말씀을 드리자면 개인적으로 이 책은 이천십구 년 제가 읽은 책 중에 최악이었습니다.
최악.
예, 최악.
계속 최악이네요.
어쩌면 예, 지, 지난 십 년간 읽은 책들 중에서 최악일 수도 있습니다.
최악의 연속.
예, 거의 그 수준입니다. 아무튼 다른 선생님들 이십 자평부터 먼저 듣고요. 어, 다음 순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 자평은 구십 년생에 가장 가까운 우리 중에서 사실상 구십 년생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닌, 예, 예, 패션이나 뭐 이런, 예, 트렌드에 밝으시기 때문에 그 박인성 선생님께서 먼저 운을 한번 띄워주시죠.
<laughs> 패션이나 사고방식, 라이프스타일. 응. 응. 아, 벌써 이것 봐. 이거 뭐야?
뭐가요?
태블릿이.
어, 태블릿, 와, 역시, 역시 신세대.
어, 태블릿. 어, 역시. 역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물론 구십 년생들이 좋아하지 않겠지만 아무튼 네. 어, 제 그 이십 자평은 <laughs> 이십 대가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아, 입니다. 이 책에 대한 감상이고요. 그러니까 이 책에 대해서 뭔가 이 책에서 뭔가 구십 년대생, 특히 지금 이십 년, 이십 대라고 부를 수 있는 특히 그 사람들에 대한 세대적, 세대론적인 호명을 처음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저는 초반 서론에서는 설득력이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 규정을 해보겠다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왜 지금 구십 년대생들이 어, 지금 한국의 어떤 새로운 분위기를 형성해 나가고 있는 주역이고, 또 이런 것들을 이해해야만 지금의 기성세대들 혹은, 어, 소위 이 책에서 겨냥하고 있는 꼰대들이 조금 정신을 차리고 <laughs> 정신을 차리고, 어, 이십 대들을 이해할 수 있는 관점을 획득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그런 문제제기의 관점에서는 그래도 이, 에, 구십 년대생에 대한 이해의 관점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읽으면 읽을수록 오히려 구십 년생들은 다 휘발되어 버리고 이 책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는 도대체 뭐였을까?
음.
어? 이 임홍택 씨는 결국엔 아주 굉장히 나이브한 세대론을 어, 바-, 아, 여러 가지의 그냥 지표들로 짬뽕시켜 놓는 와중에 실제로의 구십 년생들과는 접점을 오히려 잃어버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있었는데요.
음. 음.
없었습니다.
아, 내용이 너무 나이브하고 또 현실감도 별로 없었다.
<laughs> 라고, 어, 이십자평을. 네네네. 네네.
예.
관찰을 본인이 많이 하셨다고 했는데 더 관찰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좀 신랄한 비판이 나왔는데요.
<laughs>
그러면 심진가 선생님 어떻게? 이십자 평.
저의 이십자평은 제목이 다 했다. <laughs> 왜냐하면 지금 이제 사실 이 책은 구십 년생, 그러니까 보수적인 피해자 정체성으로 무장한 남성과 젊은 남성과 또 과격한 방식으로 여성 착취적 현실에 대해서 분노하는 젊은 여성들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특히나 이게 정치권이 그 마음을 읽고 싶은 욕망이 투영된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제목이 구십 년생을 전면에 띄우니까 왠지 이 책 한 권만 읽으면 다 알 것 같은 그런 느낌적 느낌을 주잖아요, 이 책이.
네.
근데 그런 마음을 자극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근데 전체가 이 책이 삼 부로 구성되어 있는데 일 부는 구십 년생의 특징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그 현상적 특성에 주목해서 그거를 이제 설명을 하고 있고, 이 부와 삼 부는 각각 노동자로서 그리고 소비자로서의 성격에 대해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결국 이 골칫거리 구십 년생을 어떻게 이렇게 이 노동력을 착취하고 또 소비자로서 쥐어짜는지에 대해, 대해서 이렇게 <laughs> 살펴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큰 것이 아니었을까. 어. 사실은 구십 년생이라고 하면 일단 여성과 남성이 다르고 지금 굉장히 적대적이잖아요, 이십 대들은. 그리고 금수저, 흙수저가 다르고 서울 사람, 지방 사람이 다 다른데 이들을 구십 년생으로 하나로 묶으려고 한다면 서로가 다 싫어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정작 구십 년생은 이 책을 싫어할 것 같고, 그냥, 그냥 이 책에서는 구십 년생을 그냥 중소기업 다니는 구십 년생, 대기업 다니는 구십 년생, 공무원 구십 년생, 취준생 구십 년생으로 이렇게 나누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의 그냥 세대만 가지고 이야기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뭔가를 굉장히 자극하고 있지만 실상 우리에게 새롭게 얘기해 주는 건 별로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새로운 게 없었다, 별로.
네.
예. 네, 그러면 배상민 선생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십자 평부터.
아, 제 이십사 평은 어, 아직 안 읽었으면 읽지 마시고 어, 읽으셨어도 잊으세요.
잊으세요. <laughs> 잊으시오.
어, 뭐 아무 제가 볼 때는 왜 이게 추천이 됐는지를 일도 모르겠어요. 일단 뭐 황당한 거 몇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현대차를 뭐 현대차에 대한 뭐 어떤 뭐 불평이나 뭐 불만을 제기해서 어 현대차의 뭐 그 에이에스나 서비스 정책이나 마케팅을 바꾼 게 구십 년대생이라는 얘기를 듣고, 아니 구십 년대 우리나라 구십 년대생 돈이 몇, 현대차에게 문제를 제기하려면 최소 삼십 대 이상은 돼야죠, 인간적으로.
그러니까.
그 다음에 다이슨 청소기의 그 오만함을 꺾은 것도 구십 년대생이라고 하는데 거의 백만 원 가까이 하는 청소기예요. 다이슨 청소기가. 다이슨 청소기를 사는 세대는 대체로 삼십 대들이죠. 아니면 사십 대거나. 왜냐하면 이제 이사를 하거나 아니면 결혼을 하거나 그럴 때 필요한 게 다이슨 청소기들이지, 무슨 원룸 사는데 무슨 <laughs> 다이슨 청소기.
핸디 청소기, 핸디 청소기.
그러니까 일단 진단 자체가 너무 잘못돼 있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두 번째는 그 이야기의 대부분이 사실은 기업 조직 문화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맞아요.
진단이 완전 잘못된 거예요. 그건 조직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지 왜 그걸 세대론으로 치환하냐는 거죠. 그것도 제가 볼 때 진단이 완전 잘못된 것 같고, 그 다음에 구십 년대생들을 무슨 소비 지금 자본, 이 소비 자본주의 사회의 히어로로 묘사를 해놨어요. 이 기업의 횡포나 이런 거에 소비자로서 일침을 가하는 존재로 묘사가 돼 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잘못돼 있는 것 같아요. 구십 년대생들이 소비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보고 있으면 구십 년대생들이 소비할 수 있는 범위 밖에 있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제가 볼 때 엉뚱한 진단을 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뭐 제가 칠십 년대생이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칠십 년대생들을 이제 묶어서 다 꼰대로 만들어 놨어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칠십 년대생한테는 디지털이 재앙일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해놨. 근데 내 친구를 비롯해서 저를 비롯해서 디지털을 재앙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어요. 제가 이 말을 왜 하냐면 칠십 년대생들은 사실은 이 엑스세대라는 얘기를 엄청나게 들었고, 어떻게 보면 세대의 갭이 가장 큰 세대 중에 한 명이에요. 근데 이 세대들이 지금 늙어서 나이가 들어서 꼰대가 됐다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 세대 문제가 아닐 수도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사회의 문제이거나 아니면 그럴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이것도 칠십 년대생을 완전히 꼰대화 시켜므로 해서 진단이 잘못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이거는 그러니까 분리시켜 버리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저들은 꼰대고, 그러니까 기업에서 아마 가장 꼰대 위치에 있겠죠.
네.
그러니까 그 위치에 있는 그들은 원래 그런 존재로 묶어버리는 순간 진단이 엉뚱하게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하면 세대가 이렇게 지나서 지금 삼십 대들이 그러면 사십 대가 되고 부장이 되면 꼰대가 안 될 거냐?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굉장히 높은 확률로 될 가능성이 커요. 그러면 이거는 사실은 세대 문제가 아닐 수 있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게 만드는 어떤 기업의 문제나 사회 구조의 문제일 수 있는데, 그것도 제가 볼 때는 엉뚱하게 진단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울분이 느껴지네요.
네.
예.
본인이 속한 세대에 대해서 나중에 제가 질문 하나 드릴 텐데 그때 X세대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말씀을 좀 주시고 자세하게.
예.
일단 배상민 선생-, 선생님 말 정리하자면 일단 현상에 대한 해석 이전에 관찰부터가 잘못돼 있다. 어, 요런 이제 비판이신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연역적, 너무 연역적인 방식으로 틀을 다 세워놓고, 예,
예. 네. 답을 딱 정-, 예,
예.
답정, 답정너 스타일로 구십 년대생은 이래야 돼 <laughs> 라고 하는 이야기가 너무 많습니다.
정해놓고. <laughs> 네. 그렇지. 그렇습니다. 예, 다들 좋은 평가는 일도 안 나왔네요. 예, 조금 한 명이라도 옹호를 해주시면 뭔가 이렇게 좀 쟁점을 만들어 볼 수도 있을 텐데.
저희가 이렇게 참 의기투합하기도 어려운데 그 책을, 그것을 이 책이 해냈습니다.
그러게요. 이렇게 일치 단결해서 네, 이 어려운 일을 해내네요.
예.
예, 이 네 명의 의견 일치 정말 힘든데.